안녕.
안녕하십니까.
왜 인사를 애매하게 하네? 예쁘네.
카메라 보면 안 되죠?
봐도 돼. 편하게. 예쁘게 잘 입었네.
지금요?
역시 제 주위의 배우 중 제일 예쁩니다.
아, 제발 그런 말 하지 마세요, 지금. 안녕하세요. 저는 손혜윤이라고 합니다. 반여동에 살고 있고요. 요새는 필라테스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오늘도 하고 왔습니다. 반갑습니다.
하나 보여줘. 필라테스.
저 이제 세 번째 갔는데요. <laughs>
너의 직업은 무엇입니까?
저의 직업이요.
네.
배울까요?
<laughs> 왜 애매해?
<laughs>
리을까요? 왜부터?
네?
왜?
모르겠어요.
좀 요새 좀 뭐,
아니, 배우라는 걸 내가 직업으로 삼고 있다라는 걸 사실 아직까지는 잘 못 느끼겠어요. 그러니까 이게 직업이다라고는 못 느끼겠어요.
왜?
그 이유는 모르겠어요.
그냥 아직 와닿게 직업적인 어떤 느낌이 없는 건가?
어쨌든 이걸로 돈을 버니까 직업이긴 한데 뭔가 이게 뭔가 엄청나게 진짜 뭐 회사 출근하는 그런 직장인처럼 그런 직업이다라고는 몸에 느껴지진 않는.
뭔 말인지 알겠다.
네.
근로의 개념이 별로 없다라는 거네.
예, 예, 예.
노동의 개념으로서 와닿는 건 아닌 거네.
네, 맞아요. 네.
어쨌든 프로 직업은 아니지만 직업이라고 생각은 잘 안 들지만 어쨌든 연극을 계속 하고 있잖아. 배우 작업을 계속 하고 있잖아. 배우 외에도 좀 하는 것들이 있나?
많죠?
뭐 해봤어?
일단 조연출도 해봤고, 의상 디자인도 해봤고, 제작까지 해봤고, 그 다음에 얼마 전에는 처음으로 제가 오퍼라는 걸 처음 또 해봤거든요. 저희 극단, 네, 그거 할 때 조명 오퍼 하는 거 해봤고, 진행도 숱하게 많이 했던 것 같고.
처음이었어 그게? 많은 걸 했네.
네.
반주도 했잖아.
아, 반주도 했죠. 아, 안무 조감독도 했었네요.
다재다능하네요. 네.
아니요, 그런 게 아니고 이제 특출난 게 하나가 없고 그거 알죠? 약간 <laughs> 이거 조금 저거 조금 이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이야.
왜 이렇게 졸업이 늦었나요?
일단은 저는 새길로 많이 샜어요. 그러니까 뭐 연극 배우를 하고 싶다라는 꿈도 분명히 있지만 저는 사실 그것보다 약간 제가 살아가는 거에 더 치중을 많이 했던 사람으로서 20살 이제 대학교 들어오면서 부모님한테 아예 제가 첫째이기도 하고 이러니까 좀 지원을 내가 받지 않겠다라고 선언을 해놨던 게 있기 때문에 1학년 때까지는 받았어요. 모든 학비와 생활비와 모든 걸 받았는데 그 이후로부터는 아예 안 받았거든요.
음,
그러면서 이제 좀 눈을 많이 돌렸죠. 돈 쪽으로.
음,
돈을 벌어야겠다라는 생각이 좀 많이 컸었고, 그래서 막 중간에 옷가게에서도 일하고 뭐 이랬던 것들.
음,
그러면서 이제 휴학이 좀 많이 길어지고 결국에는 이제 휴학은 원래 2년밖에 안 되는데 그 이상의 휴학을 많이 쓰면서 제적당하고 <laughs> 이러고 다시 학교를 복학하고 다시 다니고 이러면서 좀 많이 늦어졌습니다.
음. 지금 몇 살이더라? 이제 여덟인 거야?
28, 아홉, 아홉, 이제 아홉.
이제 아홉 된 거야? 와. 아, 돈을 벌어야 될 나이구나. 그냥 그런 생각들을 하긴 해야 되는 나이구나.
그렇죠.
연극이 너무 돈이 사실 잘 안 되는 측면이 있잖아.
그렇죠.
그러니까 아무래도 물론 여기는 이전 작품에서
아, 그 말은.
꽤 큰 돈을 받고 사실은 주인공을 했잖아.
네.
어, 어땠어? 그러니까 처음으로 그 단위의 돈을 처음으로 받아봤잖아. 여 배우를 하면서
어땠냐는 게 어떤 느낌의 어땠냐는 거예요?
그냥 어땠냐? 그 질문 그 자체가 어땠냐?
처음에 사실 엄청 부담스러웠어요.
음,
내가 이 돈을, 왜냐면 그만한 돈을 받아본 적이 없으니까.
음, 음, 음,
그래서 내가 이 돈을 받고 이렇게 뭔가 캐스팅이 돼도 되는 건가의 부담감도 있었고, 그래서 오히려 더, 아, 이걸 내가 진짜 잘 해내야 되는데라는 것에 대한 조금 부담감도 있었고, 그런데 막상 이제 거의 연습을 2달 넘게 진행을 했는데 1시부터 10시까지 연습을 했거든요.
음,
연습을 하고 사실 그 장소가 또 부산이 아니라 김해였다 보니 사실 뭐 주유비, 톨비 왔다 갔다 하는 거 이런 거를 다 쳐보니 사실 남는 거는 그렇게 많지는 않더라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
음, 음,
그러니까 뭐
그치.
부산이었으면 솔직히 안 그랬 또 덜 그랬을 것 같은데 그 주유비랑 이런 게 사실 무시를 못 하겠더라고요.
음,
그 다음에 하루가 거의 통째로 이제 1시에 연습이면 어쨌든 11시쯤에는 출발을 해서 가서 몸도 풀고 뭐 이렇게 하면 하루가 그냥 또 집에 오면 11시, 씻고 나오면 12시 계속 그게 반복되니까 엄청 큰, 와, 내가 엄청 큰 금액을 받았다라고는 또 생각을 못했어요.
음. 따지고 보면 사실은 적당선에 모자란 금액이지.
네.
따지고 보면.
네. 사실 그 시급으로 쳤을 때는 시급보다 못 받은 <laughs> 그런 거죠.
응, 응, 음. 그런데도 왜 연극을 해? 배우를 왜 해?
그러게요. 왜 할까요?
음,
어, 근데 그것도 있는 것 같아요. 뭔가 막 연기가 엄청나게 재밌다 라는 순간도 분명히 있지만 그렇지 못한 순간들도 있고, 사실 뭔가 공연을 했을 때 엄청 이 공연이 나한테 무언가를 줬다 이런 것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공연도 사실 많았거든요. 그러니까 이게 뭐 나의 문제인지 어떤 문제인지는 모르겠으나 뭔가 소모되는 듯한 공연들도 진짜 많았고, 그런데 일단 그래도 할 수 있는 게 이거라서 <laughs> 라는 것도 근데 있는 것 같아요. 응. 그러고 어쨌든 내가 한번 시작한 거 계속 조금 뭔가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도 있고, 그러니까 만약에 이게 내가 어느 정도 처음 이 연극 연기라는 걸 시작했을 때에 내가 꿈꿨던 어떤 목표치, 근데 그 목표치라는 게 뭔가 어떤 자리나 이런 게 아니고 뭔가 내한테 느껴지는 그런 목표치, 그런 것에 아직 도달해보지 못해서 그거에 대해서 만약에 지금 그만두거나 지금 안 했을 때는 결국엔 다시 하고 싶을 것 같은 느낌인 것 같아요.
예를 들어 그냥 궁금한 건데 도라지 할아버지 했을 때 있잖아.
네, 네,
우리 맹진사 때 작품 했을 때 그때 네가 이렇게 신나는 작품 처음이에요라고 했나?
음, 오랜만이에요.
오랜만이에요라고 했나? 어떤 의미였었던 거야?
그냥 하면서 진짜 즐거웠어요.
어떤 측면에서 어떻게 즐거웠어?
일단 뭔가 나를 올가매는 게 없으니
음, 네 마음대로 해라 해서.
내, 내 상상대로 뭔가 내가 생각하고 내가 해석한 대로 이걸 표현할 수 있는 게 일단 너무 좋았고, 그래서 뭔가 내가 그, 네. 그 <laughs> 어떤 연극이라는 이 작품이라는 울타리 안에서 그 울타리 바운더리 안에서는 내가 뭘 해도 그게 허용이 되니까 그런 것에 있어서 조금 짜릿했던 것 같아요.
음, 그 전까지는 좀 더 좀 더 다 좁은 의미의 것들만 했어야 됐다면 그건 좀 많이 오픈돼.
하면서. 네.
그러니까 네가 정말 상상한 대로를 실험해 볼 수 있는 너의 연기라든지 캐릭터라든지를.
네. 네, 맞아요. 예. 그냥 아무거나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이렇게 하면서, 근데 이게 뭐 이게 좋을까 저게 좋을까도 아니고 이거 해봐야지 약간 이런 느낌이어서 엄청 좋았어요.
음,
네, 사실 그 전까지 그 이후에도 그렇고 항상 뭔가 이거는 얼마 전에 또 다른 저를 이제 오래 봐온 이제 친구가 얘기를 했던 건데, 같이 이제 연극을 하는 배우는 아니고 왜 항상 조금 그러니까 원래 사람은 그런 사람이 아닌데 항상 맞는 배역을 보면 뭐 우울하거나 조용하거나 되게 정적이거나 이런 역할들을 너무 많이 맡는 것 같다라는 얘기를 했는데, 근데 항상 좀 그랬던 것 같아요.
<laughs> 음, 음,
그렇게 그런 배역들을 계속 하다가 이 도라지 할아버지라는 역할을 하니까 너무 재밌었어요.
음. 어떻게 보면 너의 성향이 가장 비슷한 혹은 네 성향상 가장 가까운.
성향이랑 근데 맞는지 모르겠어요.
음,
평소에는 오히려 더 저쪽이 맞는 것 같긴 한데
음, 음, 음.
사람은 항상 반대의 것들을 추구하는 것들이 있잖아요.
자기에게 없는 거.
예. 그래서 더 재밌었을 수도 있고 제가 평소에 막 그렇다고 막, 와! 막 이런 스타일은 아니잖아요. 에너지가 막 엄청나게 넘친다거나 그런 스타일은 아니지 않습니까? 솔직히.
전혀 설득 못하고 있는 것 같은데. 그러면 도라지 아로지 말고 또 재밌었던 작업 뭐 있어?
이번에 했던 이중섭 5분 나왔던 거.
어떻게 재밌었어? <laughs> 5분 나와서 재밌었던 거 아니죠?
아니에요, 아니에요. 진짜 하면서 사실 제 장면을 할 때도 느낀 게 많았지만 제가 많이 나오지 않는 역할이다 보니 앉아서 다른 배우들이 이제 하는 걸 많이 보잖아요. 그걸 보면서 많이 배웠어요. 그러니까 사실 그 이제 이중섭을 했던 이제 연출이 사실 연출 전공이 아니고 배우 전공이다 보니 배우들의 연기, 그다음에 배우들한테 애정을 되게 많이 쏟고 뭔가 이 배우가 이 무대에서 어떻게 예뻐 보일 수 있을까, 어떻게 매력적으로 관객들한테 다가갈 수 있을까에 대해서 조금 많이 생각을 많이 하셔가지고 그 연습하는 과정에서 사실 코멘트라든지 어떤 디렉팅들이 다 그런 이제 배우의 연기술에 초점이 많이 더진 코멘트들, 그 다음에 그런 걸로 훈련도 했었고 이렇게 하면서 그거를 많이 내가 직접 무대에서 그걸 선보이지 못했지만 옆에서 바라보고 같이 참여하는 입장에서 정말 배우는 게 많았던 작업. 그래서 너무 좋았고 연습할 때마다 새로웠어요. 그리고 저는 5분 나왔지만 저한테 뭐라고 했었냐면 사실 제가 좀 연기를 되게 엄청 정해놓고 하는 스타일이잖아요. 그러니까 연출님이 아실지는 모르겠지만 어떤 말의 뉘앙스라든지 말의 어미라든지 아니면 뭔가 행동, 그러니까 이 호흡을 하고 이 대사를 치고 뭔가 이 행동을 하면서 이런 걸 다 정해놓고 하는 스타일이었는데 그거에 있어서 그런 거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불안한 상태로 한번 그냥 장면에 들어와 봐. 그 불안한 상태가 뭐 일심적으로 불안한 상태가 아니고 네가 그냥 여기 놓여진 상태로 들어와 봐라고 해서 처음에는 그 말이 뭔지 잘 모르겠었는데 계속 하다 보니까 그게 너무 재밌더라고요. 그러니까 매일매일 내가 달라지는 게 느껴지고 그 달라지는 게 좋은 방향인지 나쁜 방향인지는 사실 모르겠지만 연기에 있어서 뭔가 객관적인 관객들이 봤을 때는 어떨지 모르겠지만 스스로 계속 새로운 느낌들을 느끼면서 그냥 매 연습 때마다 그렇게 했던 게 너무 새로웠고 재밌었어요. 그 공연 때도 그래서 재밌었어요.
공연 때도 불안했어?
아, 그 불안한 게 아니라 내가 여기서 꼭 이걸 해야 돼라는 생각을 하지 않고 임했거든요. 근데 저는 원래 그게 진짜 심해요. 연출님이 옛날에 그 얘기했잖아요. 혜윤이는 어떠어떠한 거를 고쳐줘 하면 그거를 무조건적으로 수행을 하려고 하는 배우다라고 했잖아요. 근데 제가 그게 진짜 심하거든요. 그러니까 내가 이 장면에서 무조건 이걸 해야 돼.
무조건 감정의 극이 이까지 내가 감정 max가 100이면 나는 이기서 70까지 무조건 가야 돼 하면 그거를 무조건 하려고 애를 써요. 그러니까 그게 될지 안 될지는 저도 잘 모르지만 항상 하려고 애를 쓰는데 이번에는 그렇게 하려고 하지 않았었어요. 그런 것들을 모두 그냥 놓고 이제 임하니까 또 엄청 다른 느낌이더라고요.
나는 비슷한 얘기를 한번 한 적이 있던 게 혜윤이 생각이 너무 많아.
음,
너무 머리로 연기한다고 생각이 너무 많다라고 했던 표현이 이 표현이긴 해.
맞아요, 맞아요. 어, 맞아.
근데 어쩔 수 없는 역할들도 존재하는 것 같고, 그 다음에 그 역할의 비중과 역할의 부담과, 그냥 사실 우리가 불안한 배우가 늘 불안한 존재다 보니까 계속 연출을 찾게 되는 거고, 혹은 그 불안하다 보니까 계속 의심하게 되는 거고 설명하게 되는 거고, 요 지점에 간다 얘가.
음, 음,
이제 그만큼 네가 솔직하고 내추럴하기 때문에 잘 딸려가는 거야 거기에.
음, 음, 음,
그 불안함에 계속. 근데 나는 그거를 이나가, 그러니까 이나 연출이었잖아.
음,
이나 연출이 가르쳐 주고 싶었던 거는 내 느낌상 뭐냐면 그 불안함을 즐겨라인 것 같거든.
음, 음. 맞아요. 그냥 놓여라고 했어요. 무대 위에 그냥 놓여봐. 네 존재가 그냥 놓인다 생각해봐.
네가 아무리 준비해도 불안할 거야.
음, 맞아.
아무리 머리 써도 불안한데 니는 계속 그걸 찾게 되는 거야. 내가 이만큼 준비했는데 왜 안 돼? 라고 해버리는 네 스스로가 막 이렇게 되니까 더 힘들 수밖에 없는 거고.
음, 맞아, 맞아.
그냥 그 불안 자체를 이제 즐길 수 있는 배우가 된다면 사실은 이나도 그렇고 나도 그렇고 내가 말하는 이나가 얘기한 어떤 지점에 도달하는 거지.
음.
점점 더 좋은 배우가 되어가고 있는 것 같네. 근데 진짜 최고의 장점 중에 하나는 똑똑해. 엄청 똑똑해.